이천십 년 시월 십오일 밤 십일 시 삼십 분. 간호학과 사 학년 수진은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향했다. 졸업을 두 달 앞둔 그녀에게는 대학병원 취업이 확정된 상태였다. 미래가 눈앞에 펼쳐져 있었다. 언니 공원길로 가고 있어. 마지막 문자였다. 그 후 수진의 휴대폰은 침묵에 잠겼다. 새벽 사 시 삼십 분 목포 시상동 체육공원 인근 배수로. 하의가 벗겨진 채 발견된 변사체. 이십이 세 청춘의 꿈은 그렇게 차디찬 수로에서 끝났다. 경찰은 피해자의 몸에서 결정적 단서를 발견했다. 가슴, 손톱 및 은밀한 부위에서 동일한 남성의 디엔에이가 검출된 것이다. 범인은 흔적을 남겼다. 하지만 그 흔적의 주인은 오리무중이었다. 수사는 대규모로 확대됐다. 육천 명이 넘는 인원이 조사받았고 이천십오 명의 구강상피세포가 채취됐다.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뒤져도 일치하는 프로파일은 없었다. 범인은 데이터베이스 밖에 존재했다. 그날 밤 한 택시기사가 목격했다. 광택 없는 짙은 회색 중형 승용차. 트렁크에 붙은 나비 문양 스티커. 그 차는 사건 현장 근처에서 수상하게 배회하고 있었다. 수사선은 한 자동차 동호회로 향했다. 그들은 나비 스티커를 회원 표식으로 사용했다. 그리고 바로 그날 목포에서 정기 모임을 가졌다. 우연일까 필연일까? 십오 년이 흘렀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가 새로운 몽타주를 공개했다. 이십 대 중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남성. 키 약 백칠십 센티미터. 쌍꺼풀 없는 큰 눈, 긴 코, 돌출된 광대, 주걱턱. 누군가는 그 얼굴을 알고 있을 것이다. 동료로, 친구로, 이웃으로, 가족으로. 범인은 지금 어디선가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다. 출근하고 밥 먹고 웃고 잠들고. 그의 디엔에이는 증거보관소 냉동고에 보관되어 있다. 언젠가 그가 다른 범죄로 체포되거나 누군가 제보하거나 우연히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는 순간 십오 년 전 그날 밤의 진실이 드러날 것이다. 수진의 가족은 여전히 기다린다. 정의가 실현되는 그날을. 범인이 법정에 서는 그날을. 딸이, 동생이, 친구가 왜 그렇게 죽어야 했는지 듣게 되는 그날을. 배수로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. 그날 밤의 비명을 기억하며. 현재 상황. 목포 예비간호사 살인사건은 발생 십오 년째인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. 경찰은 범인의 디엔에이를 확보하고 있으나 일치하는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방송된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 새로운 몽타주가 공개되면서 제보가 이어지고 있으며 전라남도경찰청은 지속적으로 수사를 진행 중이다. 공소시효가 폐지된 살인사건이므로 언제든 범인이 특정되면 처벌이 가능하다.